자, 지금까지 이제 취업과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고요.
네.
우리 일잘러를 모셨으니까 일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네.
우리가 주류 영업이에요.
네.
주류 영업이 저는 텍스트로만 배웠어요.
네네네.
대략 어떤 일을 하는 직무인가요?
아, 일단 제 직무에 대해 소개를 해드리자면, 저는 이제 우리 제이콥님이나 뭐 피디님들 가시는 일반적인 고깃집, 일식집, 이자카야나 뭐 호소방, 룸사롱까지 그런 술을 집이 아닌 곳에서 음용하시는 모든 채널을 다 담당하고 있는 역할을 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거기에 계신 이제 사장님들 또 종업원 분들하고 유대 관계를 통해서 저희 제품을 입점시키고 홍보할 수 있는 뭐 포스터나 배너 같은 것들 설치해서 소비자분들한테 어, 처음처럼 있습니다, 클라우드가 있습니다 이제 인식시켜드리고, 소비자분들한테 면대면으로 판촉을 하거나 저희 제품을 실제로 병 뚜껑을 따서 드시게 할 수 있는 활동, 그 일련의 모든 활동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제가 이제 팀장님 영상도 많이 보고 예전에 이제 학생들이랑 이야기하면서 주류 영업에 대해서 논할 때 보면 사실 제품에 의해서 이 사장님들이 선택하는 경우가 많지 영업사원의 어떤 능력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분이 많이 없을 것 같거든요.
네네. 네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네.
그렇다면 취업준비생들이 어떻게 해서 성공시키겠습니다, 성장시키겠습니다, 매출을 올리겠습니다, 이런 포인트를 말할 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네네네.
실제 영업사원들은 어떻게 해서 매출을 좀 올려요?
예전에 저희 주류 영업 방식은 사실은 저희는 업주라고 하는데 이제 업소의 식당의 사장님들 위주로 돌아갔었어요.
네.
사실 예전에는 소주 주세요 했을 때 뭐 드릴까요? 여쭤보기보다는 그냥 가서 권유를 해주셨거든요. 처음처럼 드세요. 아니면 또 경쟁사 제품 드세요.
음, 네네.
이렇게 갖다 드리면 효과가 있었는데 지금은 소비자 지정률이라고 하는데 소주 주세요 했을 때 뭐 드릴까요? 물어보면 소비자분들께서 구십오 퍼센트 이상 지정을 하세요.
네.
처음처럼 주세요. 아니면 뭐 타사 거 주세요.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제는 소비자들 대상으로 영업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가서 사장님들하고 유대관계 만들긴 하지만 그 업소 내에서 소비자들한테 드릴 수 있는 베네핏을 많이 만들어서 해야 되는 거죠.
음,
물론 대규모의 마케팅은 마케팅팀 같은 본사 차원에서 하겠지만 접점에서 가장 밀접하게 있는 건 저하고 저희 팀원들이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소비자 타겟에 따라서 또 할 수 있는 판촉안들을 많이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소비자분들한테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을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면 예전에는 말 그대로 그 사장님 대상으로 많이 영업이 진행됐다면 요즘에는 일부의 마케팅 요소까지도 포함이 돼서 진행을 하는 거네요.
네네네. 네. 네네네네네. 왜냐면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소비자분들께서 아예 브랜드를 지정을 하시기 때문에 마케팅의 영향력이 더욱 커졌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지금도 물론 입점을 해야 되고 저희 걸 권유해 주실 수 있도록 사장님들하고도 유대관계를 강하게 가져가려고 하지만 예전보다는 그래도 소비자분들한테 더 집중하는 경향이 훨씬 강합니다.
어, 이거 진짜 꿀팁이다. 여러분들 혹시나 주류 영업을 생각하신 분들은, 근데 이거 주류 영업뿐만 아니라 다른 산업군에도 적용이 되겠네요.
네네. 어, 네. 네, 그리고 말씀드린 저의 직무는 집 외에서 식-, 술을 음용하시는 분들 대상으로 한 거지만 모든 주류회사들이 다 씨브이에스나 이제 대형마트, 에스에스엠 같은 그 채널을 영업하고 있기 때문에 그쪽이 그리고 사실은 코로나 이후로 비중이 어마무시하게 커졌어요. 정말 진짜 소비자 접점이잖아요.
어, 네네.
마트 같은 경우는 그런 데서 할 수 있는 방안들을 평상시에 고민하셨다가 어필하시면 젊은 분들의 시각으로 보는 거하고 이건 안 되지 저건 안 되지라고 이미 규제를 빠삭하게 알고 있는 저희가 생각하는 거하고는 차이가 크거든요.
음.
말씀하신 아이디어들이 실제로 법규 안에 맞춰서 조금 변형해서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평상시에 실제로 많이 고민해 보시면 좋은 방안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러면 지금 팀장님네 팀이 지역을 이렇게 담당하는 건가요?
네. 네네네. 제가 서울의 가장 중심부, 이제 송파, 서초, 강남, 그리고 강동, 광진구 이렇게.
어, 제일 큰 데네.
네네네.
오.
제일 크고 좋은데요. 제일 중요한 곳이기도 해요. 메인.
음주의 메카죠.
네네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리고 저희가 또 처음처럼 메인 타겟이 이렇게 이 호, 삼 호 화이트 칼라 분들이 또 많다 보니까, 근데 문제는 여기에 다 본사가 있고요.
네.
그룹들이 다 들어와 있으셔가지고 높은 분들도 다 이쪽 제 지역에서 음주를 하시기 때문에 이제 좀만 부족하게 해놔도 이제 노출되기 쉽다라는 또 그런 애로사항은 있습니다.
아. 그 한 가지 이건 좀 번외 직무 관련된 질문이 될 수 있는데요.
네네.
많은 친구들이 이제 말 잘하는 것 때문에 생각났는데 팀장님도 말씀을 너무 잘하시잖아요.
네. 어, 아닙니다.
영업을 하려면 말을 잘해야 된다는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말을 잘하면은 플러스 요인이 되긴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거래처분을 만났을 때 저희가 이제 영업사원은 자고로 어쨌거나 가서 유대감 형성을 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목적으로 하는 뭐 제품이든 서비스든 판매를 해야 되는데 처음부터 가서 목적을 들이밀 수는 없기 때문에 유대감 형성에 있어서 말을 잘하는 건 분명히 플러스가 되긴 하는데 모든 사람이 다 말을 잘할 수는 없고 그게 뭐 노력한다라고 금방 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말을 잘하는 게 좀 어렵다 싶으면 관심사를 다양하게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왜냐면은 내가 상대해야 될 거래처가 열 군데면은 열 군데 다 다른 관심사를 가지실 수 있거든요.
네네.
뭐 야구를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축구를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주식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부동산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사회 초년생 분들은 어쨌거나 지금 조금 시간을 할애하시더라도 인터넷 뉴스보다도 신문 같은 거 읽으셔가지고 아, 요런 게 좀 이슈가 되는구나.
음.
사실은 요새 요약해서 해주는 서비스들 원체 많이 있잖아요.
어, 어, 워낙 많죠.
네네네.
메일로 따박따박 오고.
네네네.
예.
그런 부분들만 파악을 하고 계셔도 상대방이 뭘 얘기했을 때 어, 본인도 그거에 대해서 인지는 하고 있기 때문에 대화의 포문을 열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아요.
영업에서 일을 잘하려면 어떤 걸 가장 잘해야 되나요?
영업에서 사실은 아까 우리 제이콥님 말씀하셨지만 사장님이 이제 해가지고 할 수 있는 시대가 지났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장님이나 거래처하고 유대감을 잘 만들어 놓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오, 그래도 중요해요.
소비자분들이 찾으시는 거가 좀 더 마케팅이 잘 돼 있고 일 위 브랜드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제품을 도와주시게 하려면은 영업사원이 가서 유대관계를 강하게 만들어 놓고 끈끈하게 만들어 놔야지 내가 마케팅을 진행하려고 할 때 협조가 되는 거거든요.
네네네. 음. 음.
왜냐면 저희 주류 같은 경우는 법규의 규제를 워낙 까다롭게 받다 보니까 소비자분들한테 직접 할 수 있는 게 사실은 쉽지가 않아요.
네, 그렇죠. 음.
그러면 식당이나 이런 데서 이루어져야 되는데 저희가 아무리 좋은 기획을 했어도 대표님들, 사장님들께서 그 협조해주고 홍보해주지 않으시면 그게 소비자분들한테 도달하는 게 허들이 너무 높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유대관계를 평상시에 설사 우리 제품을 안 파시는 분한테도 인사드리고 가서 이제 할 수 있는 최소한의 도리는 해놔야 나중에 필요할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이제 쭉 여태까지 한 십오 년 동안 있으시면서 저는 솔직히 이제 영업을 그렇게 안 해봤기 때문에 그래서 성과가 진짜 나요?
네네.
매출이 이렇게 올라요?
아, 네. 그러니까 이게 백 번 한다고 백 번 다 되는 건 아니지만 아직은 한국은 정에 또 이제 매몰차지 못한 사회라서 실제로 뭔가 아, 너무 힘들어요.
네. 음.
뭔가 지금 이번에 한번 도와주시면 저한테 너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라고 했을 때는 매몰차게 거절하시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실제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매출이 오- 조금 조금씩 오르는군요.
네, 네, 네. 왜냐면 그렇게 해주시는 곳들이 저 하나가 그렇게 열심히 해서 저한테 그런 곳이 열 군데다. 그럼 저희 팀원들이 해서 열심히 하면 그게 이제 파이가 훨씬 커지는 거잖아요. 제가 팀원들한테도 얘기하는 게 영업사원들이 흔히 우리가 하는 게 바로 가시적인 효과가 나타나지 않으면 내가 하는 일이 조금 의미 있지 않나 고민을 하기 마련인데, 예, 우리의 한 걸음 한 걸음이 이게 다 쌓여서 우리 제품이 잘 갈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는 거고, 하루하루 한 게 실적으로 나타날 수 없겠지만 그게 분명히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그 믿음을 가지고 일을 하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근데 하루하루를 잘해서 결국에는 한 달이 되고 일 년을 쌓아야 그게 효과가 나타나는 것 같아요.
음. 아, 팀장님이 여태까지 만들어냈던 성과 중에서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건 어떤 게 있어요?
네. 아, 영업적으로 제가 와인사업부에 있었을 때 전국 일 등을 한 적이 있었어요.
오, 예.
근데 그 전국 일 등을 해서 자랑스러운 부분도 있지만 그 당시에 저랑 사수랑 중간 관리자인 파트장님이 계셨는데 너무 꼰대 같은 얘기긴 한데 그때 정말 일밖에 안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영업사원이다 보니까 현장에서 활동을 많이 할수록 당연히 효과가 나기 마련인데 사실 와인사업부 같은 경우는 와인 종류도 너무 많고 거래처별로 또 품목 조정도 해야 되고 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데스크워크가 사실 많았어요.
음. 네네.
근데 그 당시에 사수하고 저하고 데스크워크 주말에 나와서 하자.
음.
너무 싫으신 얘기죠.
<laughs> 무서운 말이다.
십몇 년 전에요. 십몇 년 전에 열정이 넘쳤을 때.
<laughs> 행정 업무는 주말에 나와서 하자.
네네네네.
<laughs> 네.
지금은 아닙니다. 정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현장에만 있었어요. 근데 그렇게 하니까 저희가 한 달을 백오십 퍼센트 한다고 일 년 목표를 백오십육 퍼센트 갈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음. 네.
매월 그걸 일 년을 한 거예요. 영업사원분들 듣기 싫은 얘기일 수도 있는데 거래처에 정말 성실하고 열심히 가다 보면은 뭔가 예기치 못한 기회들이 분명히 생겨요.
음.
이분이 다른 분하고 얘기하는 거를 들어서 어? 요런 일이 있구나. 내가 제안을 해야지 하는 부분이 생길 수도 있고, 성실함이 꼭 많이 방문한다고 매출이 나오는 건 아니지만 매출을 발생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생기는 건 맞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정말 남들을 말렸어요.
아.
계속 그렇게 잘 매출하다가 내년에 어떻게 하려고 하느냐.
음. 왜 말려요?
오십육 퍼센트 해놓으면, 아니 왜 백오십육 퍼센트 해놓으면 그걸 베이스로 또 더 높은 목표를 주시니까 내년에 힘들 텐데 어떻게 하려고 하느냐.
<laughs> 네. 아, 그쵸, 그쵸.
근데 그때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진짜 죽도록 열심히 했었거든요. 근데 그랬더니 결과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달이 아니라 일 년을 정말 셋이서 죽도록 열심히 했더니 전국 일 위를 했는데 그렇게 되니까 위상이 달라졌어요.
음.
저희가 저희 파트가 하는 얘기에 더 귀 기울여주고 저희 파트가 하려고 하는 판촉에 더 예산을 지원해주고 먼저 브랜드 매니저들이 와서 아, 우리 이런 제품 갖고 올 건데 너희가 해볼래? 이렇게 먼저 제안을 해줄 정도로 뭔가 한 번쯤은 그렇게 그냥 다음 달, 다음에 이런 거 생각하지 않고, 영업사원분도 사실은 생각 안 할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요번 가장 좋은 건 백일 퍼센트.
음. <laughs> 아, 백 일.
백일 퍼센트, 그 연간 한 칠 퍼센트 성장이 가장 좋긴 한데 그때는 백오십육 퍼센트 해놓으니까 저희의 위상이 달라지더라고요. 우리 말의 힘이 훨씬 커지다 보니까 일이 훨씬 수월하게 풀리고 우리 거래처들이 훨씬 더 대우받을 수 있게 되니까 또 거기서 탄력을 받을 수 있게 되더라고요.
어.
오늘 하나하나 이렇게 켜켜이 페스트리처럼 쌓아놓은 것들이 진짜 완성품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가시적으로 보이지 않다 보니까 지칠 수밖에 없긴 한데, 그래서 영업사원분들은 그 멘탈 관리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영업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제가 이름을 붙였는데 자체 보상 시스템이라고, 자보시를 돌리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자체 보상 시스템. 자보시. <laughs> 네.
사실 우리 영업사원들은 또 법인카드도 있고 법인차도 있지 않습니까?
네.
기동성과 돈 다 마련돼 있잖아요. 한 번씩 맛있는 거 드시고 <laughs> 좋은 거 드시고 또 한 번씩 드라이브도 조금 좋은 코스로 한번 하시면서, 저는 주로 그렇게 기분을 풀었었거든요.
음.
양재천길 이런 데도 드라이브 한번 하고, 이수 지역을 이탈하면 안 되지만 그런 부분들 조금 본인 스스로 본인을 조금 기분 좋게 할 수 있는 것들을 생활 안에서 좀 찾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주류영업에 대해서 계속 한번 보고 있는데요.
네.
팀장님이 느끼기에 어떤 분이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어떤 스타일의 친구가?
주류 영업이에요.
예.
아, 주류 영업에는 약간 가만히 있기보다는 좀 적극적이시고 뭐 흥이 많고 이런 분들이 그래도 조금은 사람을 원체 많이 만나야 되다 보니까 적극성이 있는 부분이 나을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이게 어, 저희 지금 팀의 업무를 위주로 말씀드리자면은 그냥 식사를 하러 가기 위해서 고깃집에 문을 여는 거하고 정말 생판 모르는 분한테 우리 제품을 소개하고 입점시키기 위해서 문을 여는 거랑은 이 문을 여는 힘에 필요한 힘의 크기가 다르거든요.
어.
일반적으로 영업은 아무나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있는데 절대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잔소리를 하든 조금 싫은 소리를 해도 그런 걸 그냥 조금 튕겨내고 좀 정진할 수 있는 분들이 좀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무게감이 다르다.
네네네.
그쵸. 이 문을 덜덜 떨릴 것 같아요, 신입사원들은.
네, 그게 열기가 정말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 모르는 분한테 갔을 때 영업사원분이 환영받는 경우는 많지 않거든요.
음.
저희만 영업을 하는 것도 아니고 원체 식당 한 군데에도 주류뿐만 아니라 음료도 영업을 하실 거고 하다못해 뭐 고기도 영업을 하실 거고 다양한 영업사원분들이 방문하실 거기 때문에 상대방이 먼저 반길 이유는 사실 없는 거고 그게 당연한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오는 걸 좋아하시게 만드는 작업이기 때문에 그 과정이 쉽지가 않죠.
음. 어, 그러면 아무 일이 없어요.
네.
아무 일 없어도 그냥 가는 편이에요?
아니, 아무 일 없어도 가는 게 저희의 주 업무입니다.
아, 그래요?
네.
가서 뭐 무슨 대화를 하고 나오세요?
아, 어, 뭐, 어떤 필요하신 건 없으신지, 소비자들 동향은 어떤지, 경쟁사에서 판촉을 하고 있으면 그 판촉의 소비자들 반응은 어떤지, 이런 정보 시황을 얻는 것도 저희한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아.
그런 것도 여쭤보고 가서 이제 소비자분들한테 노출할 수 있는 그런 포스터나 이런 거 부착 활동도 하고, 저희가 실제로 뭐 처음처럼 드시면 뭐 과자를 드립니다.
음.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그런 소비자 판촉 활동도 업주분한테 말씀드려가지고 진행될 수 있도록 설득하고 협의하고 진행하는 작업들도 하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하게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네. 어, 그럼 플랜을 짜서 굳이 일이 없어도 계속 찾아가서 관계도 쌓고, 아, 그런 작업을 하시는군요.
네. 네네네네. 네. 네.
크, 존경스럽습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영업활동에서의 모토는 제 스스로는 어, 영업사원이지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자라는 거거든요. 왜냐면 일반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품이나 서비스를 팔러 온 사람이라고 생각하셔서 목적을 가지고 나한테 다가온 사람이면 조금은 이제 경계를 하시기 마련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저는 처음부터 딱 목적을 들이밀기보다는 라포 형성하고 유대감 강화한 다음에 이런 부분을 이렇게 좀 도와주세요. 이런 부분 서로 윈윈 될 것 같아요 라고 하는 스타일이라서 요새는 원체 이렇게 요약돼서 정보가 많이 오잖아요.
음, 네네.
관심사별로 보내드리는 편이에요.
어, 그 사장님들한테?
네, 네, 네.
어,
뭐 주식에 관심 있으신 분한테는 주식 관련된 이슈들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되실 만한 거 보내드리고, 부동산 관련된 거 궁금하신 분한테는 부동산 관련된 거 보내드리고, 아니면 뭐 그냥 어제 무슨 일이 있었나.
네네.
왜냐면 사장님들 보통 늦은 시간까지 영업하시기 때문에 뉴스 보시고 이런 게 또 쉽지 않으시거든요. 그래서 보내드리면은 처음에는 그냥 아 오나 보다 왜 좋은 거 읽기 오듯이 하지만 언젠가 그 봤는데 본인한테 도움이 되거나 관심 있는 거를 찾아보지 않아도 이걸 통해서 뭔가 정보를 얻으실 수 있게 되면은 그게 저한테 크게 힘든 일이 아닌데도 아 그래 꽃비는 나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이지라는 그 생각을 가지실 수 있는 게 되게 좋은 건 것 같아요.
음, 어. 자, 팀장님이 보실 때 나는 이런 신입사원이 들어왔으면 좋겠다.
아, 저는 센스도 있고 조금은 까불까불한 친구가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어,
착하고 순하고 이렇게 좀 정적인 친구들은 일을 못하진 않아요.
네.
하지만 자발적으로 적극적으로 새로운 걸 시도하는 시도는 조금 부족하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약간은 조금 더 쾌활하고 남들이 봤을 때 조금 어 까부는데 싶은 친구들은 다른 사람 눈치 보기보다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길로 해가지고 새로운 시도를 많이 하는데, 왜냐면 다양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조직에서 새로운 시도를 하는 게 여러 번이 나와야 그 중에 성공하는 게 있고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약간은 조금 너무 정적이고 조용하고 이런 친구들보다는 저희 회사에 맞는 친구는 어차피 조금 쾌활하고 적극성 있는 친구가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면접이 어차피 퍼펙트한 사람이 아니라 우리 회사에 맞는 라이트한 사람을 찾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저희 회사에는 좀 맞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취업준비생들에게 힘내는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여러분들 충분히 잘하고 계시고요. 여러분들의 노력이 부족하거나 여러분들이 부족해서 지금 원하는 결과를 못 얻으시는 게 아니니까 조금 더 자신을 사랑하고 즐겁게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화이팅 하세요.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일을 잘하는 방법에서부터 주류 영업, 그리고 어떻게 취업 과정을 거쳤는지 면접관의 이야기까지 한번 들어봤는데요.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꽃비님 프로 일잘러로서 여러분들 선배로서 앞으로 향후의 길을 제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저희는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